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수읽기 수련장 시간인데요. 자, 기본적인 맥점들을 한번 쭉 살펴보는 시간일 수도 있고요. 좀 중요한 맥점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이 모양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자, 이것은 그냥 단수 치는 것은 이어서 그때 끼우는 것은 뭐 이렇게 빠진다든가 해서 크게 얻을 게 없습니다. 자, 이런 모양은 항상 여길 먼저 끼우고요. 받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연결이 되죠. 그렇죠? 이거 이을 수가 없죠. 간격이니까. 아주 뭐 기본적인 맥점인데요. 자, 근데 어느 경우는 따라서 이게 어느 기부에서 이게 악수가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냥 이걸 따내게 돼서 오히려 악수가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건 뭐 세부적이 아주 특이한 상황인 거고, 이건 이렇게 해서 이제 잡는 모양입니다. 뭐 덧붙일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자, 16번인데요. 해놓고 보니까 전에 비슷한 걸 했었네요. 자, 이게 지금 귀삼수 모양인데요. 여기서 그냥 무심코 귀삼수겠지 하고서 먹여치고 딸 때 그냥 여기를 이어버리면 이제 낭패를 보는 거죠. 여기 뛰어갖고. 자, 똑같은 것 같네요. 자, 어떤 수가 있었죠? 여기서 변화를 해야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기서 그 중요한 맥점은 그냥 이렇게 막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물론 이 백을 잡지는 못하는데요. 자, 이 교환을 해놓고 여기를 이으면 자충이 되어갖고 잇지를 못하죠. 그렇죠? 네, 그럴 때 뭐 딴다고 해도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여전히 잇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식이 되겠죠. 요 잡혀 있어 보였던 요 흑도를 살려오는 맥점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자, 귀삼수라고 생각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다가는 백의 요수를 당합니다. 전에도 봤지만 먹여치는 수가 지금 안 되는 거죠. 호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두고 여기서 이걸 막는 수를 읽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했던 모양이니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인데요. 자, 일선 단수 쳤을 때, 자, 이걸 따내는 것은 요 단수 친 다음에 이었을 때, 이어봤자 그냥 이렇게 밀고 나와버리면 어떻습니까? 세수 세수긴 한데요. 수상전이 안 되죠. 그렇죠? 이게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이렇게 가버리면 한 수 부족입니다, 오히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점이 있죠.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것을 따내는 게 아니고요. 일선으로 빠지는 맥을 알아둬야겠습니다. 자, 여기 단수 치고 나갈 때 똑같이 하려고 해도요. 자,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아까는 이렇게 막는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잡혔는데요. 지금 흑에게는 여기서 좋은 수가 있죠. 그냥 그래서 갖다 붙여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놓으면 이제 환격으로 잡으면 되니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막아도 그만이겠습니다. 좀 자충 같아 보이지만 이게 차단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은 환격으로 잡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백이 일선 단수 치는 것은 자충이기 때문에요. 아무 수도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단수 치고, 아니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빠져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이쪽이 아까 붙일 수 있느냐 없느냐에 큰 차이가 있는 거죠. 이게 따져 있을 때 못 붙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두 점을 잡고 이 흑을 살릴 수 있는 이제 그러한 맥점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선 빠지는 맥, 꼭 기억해 둘 만한 맥점이죠. 자, 118번인데요. 자, 아까 시작 때 말씀드렸나요? 이거 시계 놓고 하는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다고, 맥점인 경우에는 그 수읽기를 하는 문제도 있지만 바로 풀어야 되는 문제도 있어갖고 저번 시간부터 시계는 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이걸 무심코 땄다가는, 자, 여기를 백이 맞게 되면 약점이 너무 많죠. 그래서 뒤에 떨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이렇게 일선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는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백이 이걸 따낼 틈은 없겠죠. 뭐 따낸다면은 이게 최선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잡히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단수니까 따야 됩니다. 자, 두 점이 됐기 때문에 따낼 수가 있고요. 자, 백이 여기서 촉촉수를 몰려면 여기를 먹여칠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되죠. 단수라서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있게 되면 백은, 자, 여기서 흑은 살릴 수는 없네요. 그냥 살릴 수는 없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것은 여기 단수 치니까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틀어 막게 되면은 여기서 백이 이렇게 패를 단수를 쳐서 하면은 패가 되겠고요. 뭐 패를 백이 피한다면 여기 이을 때 이제는 약점 보강할 틈이 생기죠. 자, 그래서 일련의 수순을 통해서 그냥 잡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패라도 만드는 게 낫겠죠. 일선에서 가끔 이런 모양 자주 나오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놓고 안타깝게도 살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막아서 패가 되는 모양이 됩니다. 자, 119번인데요. 이렇게 들여다본 장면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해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요? 결국 관건은 이거는 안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막아서 이것은 모양상 안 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는 수가 돼야 되는데 한 수 부족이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더 자, 이렇게 뭐, 아이고, 백은 이렇게 빠져야겠네요. 빠져도 어차피 패는 되겠네요. 이렇게 돼서 이제 어차피 패 모양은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흑이 너무 부담이 크죠. 자, 여기서는 그렇게 하는 건 좀 부담이고, 백은 뭐 이렇게만 해도 넘어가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실리로 흑이 손해죠. 자, 여기를 막을 수 있나를 봐야 되고요. 이렇게 단수를 쳐준다면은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되죠. 뭐 이 정도는 뭐 큰 손해가 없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여기서 끊는 수가 이렇게 끊는 수가 되는지를 보는데요. 자, 여기를 이으면 일로 젖혀서 아까랑 똑같아지죠. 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패를 할 수도 있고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패 모양입니다만 이렇게 해서 단수 치면 기본적으로 패 모양인데, 자, 흑은 여기서 그렇게 하지 않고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백이 지금 여기를 이 한 점을 잡지 않고 끊는 순간 이 두 점은 잡힌 셈이 됩니다. 나갈 수밖에 없는데 또 틀어막고요. 자, 단수를 친다면은 이렇게 돌려버리면 되죠. 딱 여기를 딸 수밖에 없는데 이어버리면 계속 좌충이 돼서 못 들어오고 귀의 백이 모두 잡혔습니다. 뭐 기본적인 맥점이지만 다시 한번 잘 보셔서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돌려치는 수, 이렇게 해서 귀를 모두 잡는 그러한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에서 수상전이 벌어졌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는 대책이 없는 수죠. 전형적인 유가무가입니다. 자, 말도 안 되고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수가 있으려면 이 수밖에 없어요. 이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수를 끝까지 수를 읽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백이 빠지는 것은 막아서 잡혔죠. 자, 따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이거 들어갈 틈이 없죠. 따는 순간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딴 수밖에 없는데, 자, 이 모양이 되면 이제는 쉬워지죠. 또 들어갑니다. 막아야 따야 되죠. 막고 이렇게 해서 이제 패가 되는 모습이죠. 흑이 먼저 따내는 패가 됩니다. 자, 알고 나면 별거 아닌데요. 그래도 항상 이 모양이 나오기 전에 이런 수에 대한 연습이 좀 돼 있어야, 그렇죠? 물론 이거 조금 뭐 이 정도는 조금 이제 두 개 되면 다 보는 맥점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런 걸 한번 경험을 해봐야 이제 이런 모양이 결정되기 전에 이 모양이 오기 전에 이 모양이 이런 수가 있다는 걸 좀 미리 알고 있어야 수읽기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었고요. 좀 기본적인 맥점들 위주로 한번 쭉 봤습니다. 자, 쉬운 것도 있고 조금 뭐 아리까란 것도 있을 텐데요. 그냥 쭉 보셔서 좀 기초를 튼튼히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